자, 사무실에서 책이 두께가 이랬습니다. 책 두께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보고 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두 번도 읽어보고 세 번도 읽어봤는데, 저는 지금까지 차를 운전, 운전만 할 줄 알고 어디 좀 신찮고 고장났거나 이랬을 때 카센터 가서 고칠 줄만 알고 돈 주고 고칠 줄만 알고 어, 그렇게 평생을 살다가 차에 대한 지식이 거의 완전히 없는 상태에서 그냥 돈 많이 벌어서 좋은 차 타야지 이런 생각만, 그리고 또 남은 좋은 차 타는데 나는 왜 이렇게 싸구려 차를 타고 다닐까, 뭐 그런 좀 불평불만 위주로 생각하고 살다가 지금 이렇게 또 쉐보레에 들어와서 일을 하다 보니까 느낀 점이 뭐냐면은, 야, 보통 프로가 되지 않고서는 살아남기 힘들겠구나. 이 책을 읽으면서 또 인터넷 수강을 하면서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어, 어려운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런데 그것들을 다 이해를 해야 되고 노력해서 공부를 해서 프로가, 프로 카 매니저가 되려면은 공부를 그냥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더라고. 그래서 지금 점심 약속 있어서 잠깐 가서 나가서 밥 먹고 와서 또 계속 읽고 보고 계속 하고 있는데도 머릿속이 굉장히 복잡합니다. 제가 이 머리가 좋은 편이 아니라서 그냥 계속 읽고 보고 모르면 물어보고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. 돌아서면 이제 먹습니다. 제가 지금 나이, 이 나이에 지금 공부를 하려고 했더니, 학교 다닐 때도 공부 못했는데 공부를 하려고 했더니 머리에 진짜 안 들어오고 멍한, 멍해요. 밤에도 일하고 낮에도 일하고 이러니까 멍합니다 진짜. 아, 네가 머리가 나빠서 그렇지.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은 진짜 머리는 제가 솔직히 나빠요. 나쁜데 그래도 또 그 반면에 좋은 점도 있는 게 뭐냐면은, 성질 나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게 막 욕하고 싸우고 뭐 이런 걸 올렸지만은 또 의외로 또 그 반면에 손님들이 운전 잘한다, 친절하다 이런 소리도 많이 들어요. 그리고 응대 잘한다. 그리고 제가 아파트 분양할 때 손님들 응대하면 손님들이 좋아하더라고. 그때 일단 외모부터 제가 지금 염색하고 머리는 이렇게 그냥 약간 이 대 팔 식으로, 여기는 너무 막 올려도 안 되고 이렇게 그냥 살짝 그래, 그래 하는 걸 좋아하니까 단정하게 요래 있는 거, 왁스 막 과도하게 바르고 이런 거 안 좋아하고, 그러니까 이렇게 이 대 팔 정도 하고 뭐 넥타이 매고 와이셔츠 입고 넥타이 핀 요래 딱 하고 요런 평범한 스타일을 해야지, 너무 막 왁스 바르고 막 이러면은 조금 저거 할 수도 있어서 그렇게 해서 지금 하는데, 진짜 프로카 매니저가 되는 거는 대단히 어렵고 힘들다. 그렇지만 해야 된다. 제가 밤에 일 안 하고 낮에만 일 열심히 하고 차 팔고 고객한테 또 사후 서비스 잘하고 응대 잘하고 꾸준한 이 관계를 유지하면서 또 소개도 나오고 그렇게 하려면은 공부하는 길밖에 없습니다. 진짜. 아, 말은 이래 하지만 공부는 정말 어렵습니다. 뭐, 뭐를 외웠는지도 모르겠어, 진짜. 뭐를 외우고 뭐를 공부했는지도. 책 한 권을 뭐 진짜 이거 아까 그 두께 이거를 하루 반 만에 다 봤어요. 하루 반 만에. 그래 좀 조금 이렇게 들어가서 거기서 이렇게 좀 저장이 되고 또 잊어먹을 건 좀 잊어먹고 그래야 되는데, 이 용량이 조금 조금씩 들어가야 되는데 용량이 막 이만큼씩 막 머릿속에 들어가니까 <laughs> 머리가 터질 것 같아. 미치겠다 진짜. 아, 학교 다닐 때 공부 안, 공부 좀 열심히 했으면은 제가 지금 이러고 고생하고 살고 있진 않을 텐데, 하, 뭔가 확실한 진짜 좋은 아이템 갖고 사업을 하지 않는 이상 열심히 공부하든가 아니면은 공부도 안 되면 몸으로 때우든가 방법밖에 없습니다. 저는 지금 몸으로 때우는 걸 하다가 지금 머리로 공부를 지금 하고 있지만은, 아, 응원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더라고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그리고 또 제 주위의 분들, 그리고 뭐 구독자 여러분들은 솔직한 얘기로 제가 음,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모르는 분들입니다, 제가. 근데 모르는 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. 물론 그 중에 쓴소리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정신 차리라고, 정신 차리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세상은 무서운 곳이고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뒤떨어지는 곳이고 하, 살벌합니다. 근데 여기 우리 사무실에 오래되신 분들은 정말 차 잘 팔아요. 와, 기가 막히게 팔더라고. 그래, 그렇게 숙련되도록 해야 됩니다, 저도. 그래서 지금 다 퇴근했는데 저 혼자 지금 남아서 지금 사무실 지키면서 공부하다가 잠깐 짬내서 아무도 없어서 영상 잠깐 찍고 있는 중인데, 이제 우리 대표님이 굉장히 질문을 많이 해요, 저한테. 어, 나 머리 아파 죽겠는데 자꾸 질문할 때마다 울렁증 생겨가지고 죽겠어요, 진짜. 그에 대한 이 훌륭한 대답을 제가 잘 해드려야 되는데, 대표님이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저보고 출근하라 그래서 했지만은 자꾸 질문했을 때 그에 맞는 이 훌륭한 대답을 못 해낼 때도 많을 겁니다, 제가. 대표님이 자꾸 웃으시고 이러시더라고. 그러면 저도 얼떨결에 같이 따라 웃어요. 저는 그냥, 어, 옆에서 붙어가지고 붙임성, 붙임성은 좋은 편이라, 붙임성이 좋은 편이라서 징글벙글 또 잘 웃습니다, 제가. 그때 여러분들이 며칠 전에 화나서 손님하고 싸우는 거, 그런 모습 봤을 때는 하, 저 놈도 정말 골 때린 놈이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, 그래도 이렇게 또 저하고 친하거나 저한테 잘해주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간쓸게 다 빼드리고, 진짜, 어, 우리 친한 형님들이나 그런 분들은 저한테 잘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. 그 다 내 편일 수도 없고 다 남의 편일 수도 없고 제가 하기에 따른, 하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. 어, 지금 시간이 지금 이렇게 됐는데 조금 더 보다가 또 공부 좀 하다가 인터넷으로 공부 좀 하다가 퇴근하면은 집에서 이제 마누라가 해주는 밥 먹고 또 대리운전하러 또 나가야 됩니다.
잠깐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코로나 와가지고 가게 하는 거 접었고 두 개. 지금 가게도 사실 하나 있는데 그 가게도 지금 문 닫아놓고 월세가 한 달에 팔십오만 원씩 나가고 있어요. 문은 안 열어놓고 팔십오만 원씩 나가고 있어. 경제가 너무 안 좋습니다, 진짜. 근데 그 와중에서 돈 잘 버는 분들은 잘 벌고 하니까 저도 좀, 어, 일군에 좀 속하고 싶어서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피곤합니다, 저도 솔직히. 딱 누우면은 일 분 만에 잡니다. 일 분 만에. 예전에는 술을 꼭 먹어야 잠이 잘, 잠을 잘 잤는데 지금 술 안 먹어도 잠을 잘 자요, 제가. 피곤하니까. 아, 그, 네가 배운 거 없으니까 밤에 저렇게 고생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사회적으로 좀 성공하신 분들도 많을 테고 또 좀 사회 초년생들도 많을 테고 또, 어, 돈도 많이 벌어놓으신 분들도 많을 테고 이제 막 벌기 시작하는 분도 있을 테고 또 잘 안 돼서 까먹은 분도 있을 텐데 모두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가 잘 되는 세상이 와서, 음, 하느님이 있으면은 부처님이 있으면은 모두가 다 부자 되고 모두가 다 건강하고 모두가 다 오래 살고 가정도 잘 되고 다. 저는 뭐 그런 게 소망입니다. 소망. 물론 그 모든 이렇게 잘 되는 그 속에 저도 들어가서 저도 좀 잘 됐으면 좋겠고, 어, 제가 며칠 그 영상을 며칠 전에 한 오 일 전에 올린 그 영상 대리 영상 그 손님이 제가 성질나서 올렸는데 그 사람 차 번호하고 그 사람 얼굴이 노출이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, 어, 그러면 안 되는 거 알면서 성질나서 올렸는데, 어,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이 너무 많은 거야. 그 시청이 자꾸 되, 되다 보니까 어떤 생각하냐. 그냥 저는 하루만 딱 올렸다가 내리려고 그랬는데 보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사람이라는 게 욕심이 생기는 거야. 어, 더 많이 볼 수도 있겠다. 더 많이 볼 수도 있겠다. 그 사람을 욕먹이게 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자꾸 구독자도 생기고 시청률, 시청자 수가 생-, 많이 늘고 이러니까 쉽게 말해서 아, 나도 떡상할 수 있겠다. 떡상할 수 있겠다. 그, 이, 이거 하나로. 그전에는 뭐 그냥 단순하게 제 놀이하는 것만 올렸는데 그런 생각이 드니까 영상을 내, 내리지 못하고 지금 욕심을 지금 가지고 가고 있는데 어, 남의 얼굴을 그렇게 함부로 까는, 모자이크 처리하지 않고 까는 거는 나쁜 거란 거 알면서도 참 이기적인 게 나의 이득을 위해서. 그래서 한 내일, 내일이나 모레쯤 이제 내리려고 생각 중입니다. 남, 그 사람도 뭐 잘한 거 없고 저도 잘한 거 없지만 누구 오는 것 같다. 꺼야 되겠다. 내릴 예정입니다. 좀 조회수가 좀 잘 나와서 아깝긴 하지만은, 어, 인생을 제가 또 그래서 오 일 만에 깨달았어. 누구 지금 내릴 수도 있어. 지금 아예 그냥 내릴까? 지금 내리겠습니다. 그냥 이 영상 올리고 그 영상 내리겠습니다. 나 잘 되라고 남을 그렇게 까면 안 되고, 그때는 약이 너무 올라서 제가 씨발 씨발 이러면서 가고 오고 가고 오고 막 그랬었는데, 가면서도 또 뒤에서 궁시렁 대고 이러니까 돌아서서 어? 씨발 새끼야 죽을래 뭐 어쩌죠 막 이러다 보니까 그 사람이 손 이렇게 해가지고 제 배를 쳐가지고 툭 소리 나면서 배 한 대 맞았는데, 그거는 그거대로 그냥 풀고 저 영상은 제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. 어, 봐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왜 영상 없어졌지? 뭐, 어, 그런 분들은 이제 이만큼 볼 만큼 봤으니까, 어, 그거는 그대로 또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하여튼, 어, 봐주신 분들한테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신 분들, 어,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영상은 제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